한성컴퓨터 염료승화 EDITION 유무선 키보드는 한성키보드무접점 GK898B와 비교했을 때 뛰어난 차별화된 매력을 자랑합니다. 이 키보드는 염료승화 인쇄 기술로 제작되어 선명하고 오랜 내구성을 자랑하는 키캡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
Artlist.io.
무선 연결로 인해 깔끔한 데스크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높아집니다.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무접점 스위치로 부드럽고 조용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적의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